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싼타페 DM 차량입니다. 이 차량 외관만 봐도 이쁩니다. 일단은 흰색 바디에 썬루프까지 있는 녀석이고, 전차주분께서 앞쪽에 그릴도 검정색으로 이렇게 바꿔놨어요. 뭐 스티커 같은 것도 붙어져 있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 사이드 스텝이 달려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은 이렇게 기어 콘솔 보시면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가 있어요. 이게 원래는 프리미엄에서 들어가면 안 되는 옵션이거든요. 이것까지도 전차주분께서 공갈 버튼이지만 이렇게 좀 있어 보이게끔 꾸며놨다. 근데 이렇게 있어 보이게끔 꾸며놓는 차주가 관리한 차는 어떨까 궁금하지 않으세요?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박상희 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싼타페 DM 차량으로 준비를 했어요. 스펙부터 디젤 2륜 2.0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파노라마 썬루프와 정품 내비가 들어갔는데 블루링크 내비게이션까지, 원격 시동까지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쉬운 유사고예요. 왜냐면은 도어랑 뒤에 휀다 교환 이력이 있습니다. 뒤에 휀다 때문에 아쉬운 유사고 판정을 받아갖고 금액 저렴하게 나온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쪽도 휀다와 뒷도어 교환 이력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이쁘게 잘 관리해 놓은 사람이 안에는 어떻게 관리해 놓겠어요? 엔진 미션, 하체까지도 미세누유 없이 성능 올량호 판정을 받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 2013년 7월에 등록했고요. 14년형 모델이에요. 현재 주행거리 약 18만 킬로 정도 달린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금액 저희가 딱 900만 원에 전달해 드릴 거예요. 900만 원. 이렇게 흰색 바디에 썬루프까지 있고 사이드 스텝까지 달아놓고 하실 분들이 굉장히 잘 관리해 놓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릴 부분 보시면요, 이게 원래 all 검정색이 아니에요. 전차주분께서 이렇게 도색을 해놓으신 모습이 보여주고 있는데 아래쪽에는 약간의 도색까지는 보여지고 있네요. 현대 마크까지도 검정색으로 도색을 해놨고요. 헤드라이트, 안개등, 헤드라이트 위쪽으로 들어오는 면발광은 이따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쪽에 보시면 이건 스티커인데 싫으시면 떼셔도 되고요. 저도 예전 팰리세이드 이걸 붙이고 다녔었는데 reflector 스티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약 50% 정도, 휠 컨디션 끝쪽에 아쉬운 스크래치 있습니다. 사이드미러에는 리피트 달려있는데 흰색 body면 원래 흰색의 사이드미러 커버가 들어가거든요. 전 차주분께서 검정색으로 변경을 해놨습니다. 사이드미러 리피트에는 아쉬운 깨짐 정도는 보여주고 있는데 정상 작동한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앞쪽 휀다부터 뒤쪽 휀다까지 외판 보면서 보이는 거는 아마 이 아래쪽에 사이드 스텝이 보일 거예요. 순정 아니에요. 전 차주가 밖에 나와서 다른 사이드 스텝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C pillar 라인 스티커까지도 전부 다 붙어놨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여기서 교환된 부위는 휀다와 뒷도어 교환되어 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뒷타이어 tread는 한 80% 정도, 휠 컨디션도 준수하죠. 자, 뒤쪽으로 오셔서 싼타페 DM EVGT 엔진을 갖고 있는 녀석이어서 뭐 25년 이후에 4대문 못 들어가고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유로5 엔진을 갖고 있는 녀석이고 후방 감지기 카메라 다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볼게요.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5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전부 다 수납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아래쪽도 이쪽도 전부 다 수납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썬팅지 같은 경우에 약간의 찢어짐 정도는 보여주고 있는데 저 정도는 뭐 나가시면서 하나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한 5만원 선에서 처리가 가능합니다. 자, 운전자 쪽 제가 교환되어 있다는 부위가 휀다랑 도어인데요. 이 휀다 교환 때문에 금액이 정말 낮게 나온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에도 역시나 사이드 스텝 포함되어져 있고요. 크게 보여지는 스크래치 없이 정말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서 어떤 가죽 상태, 옵션까지 있는지 들어가서 보시죠. 이렇게 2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전차주분께서는 실내 등을 전부 다 LED로 변경을 해놨고요. 지금 시트 포지션 뒤쪽으로 reclining 다 완료해둔 상태여서 굉장히 편하고 무릎 공간이나 머리 공간도 너무나도 좋습니다. 가죽 컨디션은 약간의 사용감이 있다 정도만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위쪽에 추가 옵션인 파노라마 썬루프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죠. 자, 도어 트림 쪽 보여주시면 2열의 열선 시트와 같이 액티온 사운드까지도 포함이 되어져 있습니다. 썬루프 닫히는 거, 뭐 액티온 사운드 들으로 1열로 가보실게요. 자, 이렇게 1열에 탑승을 하였습니다. 실내등 1열까지도 전부 다 실내등 변경해 놨고요. 자, 시동 일발로 잘 걸렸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같은 경우에는 18만 4,962km 정도 달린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겠네요. 첫 번째로 썬루프부터, 자, 닫히는 거 역시도 잘 닫히고 있고요. 유리 닫힌 다음에 이렇게 커튼까지 닫히는 거 보여주고 있습니다. 촬영 관계상 열어두고 촬영을 하도록 할게요. 자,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선글라스 수납 공간 포함이 되어져 있고요. 이 차량 하이패스 룸미러의 추가 옵션인 블루링크까지도 설치가 되어져 있는 차량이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대시보드 상태도 준수합니다. 이 정도면 굉장히 깔끔하고요. 아래쪽 보시면은 순정 내비게이션이 포함이 되어져 있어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오디오 컨트롤러 있고요. 오디오 한번 들어볼게요.
자, 오디오도 제가 액티온 사운드 들어가 있다고 했죠. 사운드 되게 좋고요. 아래쪽으로 풀 오토 공조기입니다. 오토 버튼 누르시면은 외기 온도에 맞춰서 바람세기 조절되고 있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넓은 수납 공간이 포함되어져 있고 안쪽에 12V 시거잭과 USB AUX 단자. 자, 이 기어 콘솔 쪽 보여주시면은 이 차량 1열의 열선 시트, 그 다음에 통풍 시트까지는 순정이에요. 원래 들어가는 옵션이고 이 뒤쪽으로 오토 홀드나 전자 파킹은 되지는 않는 멍텅구리 버튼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외관적으로 이제 딱 시야로 딱 봤을 때 이 보이는 버튼들 때문에 전차주분께서 하신 것 같은데 되지는 않는다는 버튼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통풍 시트 역시 잘 되고 있고요. 2구 컵홀더 공간, armrest 공간 역시도 넓고 깊은 수납 공간 갖고 있었습니다. 핸들 쪽 보여주시면은 핸들 상태도 큰 까짐이나 사용감 약간만 보여주고 있고요. 볼륨 컨트롤러, 음성인식 핸즈프리, 크루즈 컨트롤, 트립 리모컨, 오토 라이트, 와이퍼까지도 정상 작동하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운전석도 전동 시트인데 조수석도 전동 시트입니다. 1열은 전부 다 전동 시트인데 전 차주가 또 이 변태 같은 걸 해놨어요. 저희가 보통 조수석에 뭐 다른 사람들이 탄다고 하면은 타야 되네 이러고 전동 시트 막 이렇게 만지잖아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전차주가 이쪽에 핸들 아래쪽에 여기 버튼 하나 이식해놨죠. 요거를 요렇게 만지시면 된다. 저 지금 2열 조수석 전동 시트를 만지고 있는 게 아니고요. 이쪽에서 조정이 가능하다라는 거. 이것도 또 돈 주고 하면은 한 15만원, 20만원 하잖아요. 다 해놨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렇게 저랑 같이 이쁜 싼타페 DM 같이 보셨어요. 이 차량 LED 라인 나오는 것까지도 완벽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이 차량의 금액 900만 원을 전달 드린다고 했어요. 아래쪽에 총 비용 보시고요. 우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